자, 그러면 Advanced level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Advanced level은 말 그대로 난이도가 높습니다. 자, 문법, 텝스 문법에서 난이도가 높다는 것은 크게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첫 번째, 문제에서 요구하는 문법 지식 자체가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디테일하고 좀 우리가 평소에 기본적으로 많이 배우시는 내용에서 약간 심화된 형태의 문제들이 많습니다. 두 번째는 표현 자체를 많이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관용 표현이라든지 아니면 문법이더라도 어떤 특정한 룰을 따르기보다는 예외적으로 움직이는 문법들, 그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는 게 이제 Advanced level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Advanced level로 가면 일단 정답도 있지만 오답이 굉장히 헷갈려요. 그러니까 정답을 골랐는데 나머지 보기 중에서 오답이 아, 이게 왜 안 되지? 잘 모르겠는데 이런 게 좀 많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우산 가져오는 걸 잊어버렸는데 B가 얘기합니다. 아, 나도 안 들고 왔습니다. 그럼 빈칸 뒤에는 이제 뭐가 들어가면 되냐면 이 빈칸 안에는 역시라는 뜻이 들어가면 돼요. 어, A가 안 가져왔고 B도 역시 안 가져왔다. 자, 이 뜻을 가진 게 지금 보면 too도 있습니다. 우리 too 많이 쓰잖아요. Me too 할 때 too인데 이 too라는 것은 역시란 뜻이긴 한데 반드시 긍정문의 끝에 써야 됩니다. 이게 지금처럼 부정에 대해서 부정으로 같이 동의를 할 때는 too를 쓸 수 없습니다. 보통 too는 긍정에 대해서 긍정으로 동의를 할 때 I study TEPS, I study TEPS too 이런 식으로 쓰게 되고요. 똑같은 뜻을 가진 부정문의 끝에 쓸 수 있는 게 바로 either입니다. either 같은 경우에는 too하고 뜻은 똑같습니다. 근데 부정문의 끝에서 역시라고 씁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 안에 있는 not과 either이 합쳐진 단어가 neither입니다. 그럼 neither는 어떻게 쓰냐? neither를 이렇게 끝에 쓰지 않고요. 또 부정어가 있는 상태에서 쓰지 않습니다. neither는 앞으로 뺀 다음에 neither do I 이런 형태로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neither이 쓸 때는 neither do I의 형태로 쓰인다. 왜냐면 또 neither이 부정어이기 때문에 앞으로 나가면 도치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정답은 C가 됩니다. 자, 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문제는 여러분, 여기서 문법을 분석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이제 일단 이 문제의 출제 포인트는 뭐냐면 이 good이라는 단어가 형용사로 쓰였는지 명사로 쓰였는지를 일단은 문법적으로 묻고는 있는데 사실 이 문제는 역시 바로 이 표현 자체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It's for your own good 하면 여기서 형용사가 아니라 명사란 뜻이에요. 이점. 뭐 좋은 점, 유리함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해석이 이렇게 됩니다. 너 자신의 이점, 유리함을 위해서다. 즉 무슨 말이냐면 다 널 위해서 그러는 거다. 너 잘 되라고 그러는 거다. 그래서 it's for your own good 자체, 이 문장 자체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걸 자체를 모르면 어, 비동사 뒤에 보어인가 라고 하면서 A를 고를 수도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정답 it's for your own good. 문장 전체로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자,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제 문제인데 이제 시제 문제도 디테일한 문법이 요구가 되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once가 보이는데 once 조심하세요. once를 많은 분들이 이제 부사로만 생각을 합니다. 부사가 있어요. 부사일 때 once의 뜻이 이제 한 번, 한 번, 그리고 예전에란 뜻이 있죠. 근데 부사 말고 이제 접속사도 있습니다. 접속사일 땐 뜻이 뭐냐면 일단 뭐뭐 한 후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디에 속하냐면 시간 부사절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조건 부사절 뒤에는 미래 시제가 올 수 없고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해야만 합니다. 지금 보시면 앞에 will 미래가 있고 내용상으로도 미래가 맞습니다. 하지만 once가 시간 조건 부사절에 속하기 때문에 현재가 들어가야 되는데, 자, A 미래, 진행, B 미래, D는 과거입니다. 여러분, once 뒤에 과거가 들어가려면 이 주절 동사도 과거여야 돼요. 지금 아니잖아요. 정답은 일단은 C가 정답인데 쌤, 왜 현재가 아니라 현재 완료입니까? 현재가 있으면 현재를 쓰면 되는데 현재가 없기 때문에 이제 현재 완료를 정답으로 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현재 완료는 자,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면 현재 완료는 미래 완료를 대신하겠죠. 자, 그러면 미래 완료를 과연 대신할 수 있는 문장인가? 대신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once가 아까 제가 뜻이 뭐라고 했어요? 일단 뭐뭐 한 후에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핵심이냐면 후가 핵심인데, 자, 이 동사 후에 will이 있습니다. 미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동사는 live는 will보다 먼저, 그러니까 미래보다 먼저 일어난 일이잖아요. 여러분들, 과거보다 먼저 일어난 일이 과거 완료고 미래보다 먼저 일어난 일이 미래 완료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미래 완료가 들어갈 수 있는데 미래 완료 대신에 현재 완료 쓴 거죠. 왜? 시간의 부사절이어서. 그럼 현재를 쓸 수는 없는 것인가? 쓸 수 있습니다. 보기에 현재 완료가 있어서 그렇지 그냥 현재를 써도 정답으로 인정이 가능합니다. 같이 알아두세요. 자, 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어순도 표현을 뛰어넘어서 특정 문법 지식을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as 원급 as 표현 많이 아시죠? 예를 들어서 as much as, as good as 이런 것들. 근데 그 as as 사이에 as as 사이에 형용사만 들어갈 수도 있는데 만약에 형용사가 명사랑 같이 들어가요. 그리고 그 명사가 가산단수 명사여서 a가 있어요. 그러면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as 형, 형용사, 그리고 그 뒤에 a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명사. 순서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명 as 형어명 as라고 합니다. 이 순서 매우 중요합니다. as as 사이에 형, 어, 명, 그러니까 형용사, 어, 명사 순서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걸 저희가 일단은 익숙한 대로 골라버리면 어떻게 돼버리냐면 일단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as가 있어요. 그럼 저희 이제 as 표시를 할게요.
그러면 여기 지금 앞에 나와 있는 as 두 개가 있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 형, 어명 있죠. 답이 B인데 이런 걸 잘 우리가 이 순서를 모른다라고 하면 우리 눈에 이거 있는 거는 뒤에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걸 고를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as 형용사, a, 명사, as. 자, 이거는 다섯 단어를 통째로 외우세요. as, 형, 어, 명, as입니다. as, 형용사, a, 명사, as입니다. 이 패턴을 외우고 있으면 이걸 출제할 때 무조건 맞출 수 있습니다. 어차피 단어만 바뀝니다. 자, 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긴 어순 문제이긴 한데 텝스가 어순 문제를 출제할 때 순수하게 순서를 묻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방금 전에 풀었던 사 번 문제는 정말로 순수하게 as, 형용사, a, 명사, as라는 순서를 묻고 싶은 문제인데 오 번 문제는 사실 순서를 묻는다기보다는 조금 관련된 다른 문법을 묻고 싶은데 예, 보기를 길게 만들어서 어순의 형태로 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잡히는 건 바로 guess라는 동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guess가 보통 이제 뭐뭐를 추측하다는 뜻의 타동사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guess 다음에 전치사 at이 오면 뭐뭐를 짐작하다 라는 뜻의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걸 출제 포인트로 잡은 건데요. 일단은 guess 다음에 at이 나오는 걸 찾아보면 A, B, C, D 중에서 두 개가 있네요. 자, 그 다음에 A 같은 경우에는요. at 다음에 바로 명사가 나오고 명사 reason 다음에 바로 for가 연결되는 구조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고 있는데 C 같은 경우는 at 다음에 why가 나오는데 why는 의문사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왜냐면 명사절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런데 명사절을 만들려면 why는 뜻이 뭐냐면 왜, 왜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why 하잖아요. 근데 이게 해석이 이상해집니다. 그 감독의 이유가 왜? 그러니까 왜가 빠지면 말이 될 수도 있는데 그 감독의 이유가 왜? 이상하죠, 해석이. 그래서 C는 정답이 안 되고요. A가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 요거 A랑 C에서 guess at 잘 정리를 해두세요. 그래서 정답은 A가 됩니다. 자, 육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난이도 높은 쪽에 이 틀린 문장 찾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choice B에 있는 이 machineries가 돼 있는데 여러분 사실 이 machinery란 단어 자체가 사실 불가산 명사입니다. 뜻은 기계류인데 우리가 이제 헷갈려 하는 게 보통 machine하고 헷갈려 하는데요. machine은 가산입니다. 그래서 a도 붙고 복수형도 돼요. 근데 machinery는 불가산입니다. 이게 machinery는 뜻이 뭐냐면 기계류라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우리말로 번역을 했을 때 류자 붙는 것들이 거의 불가산입니다. 예를 들어서 의류, 기계류, 무기류 이런 부분들이, 이런 명사들이 전부 다 불가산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기계류, machinery 불가산이에요. 그래서 복수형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원래 불가산 명사는 일단은 첫 번째가 앞에 a가 붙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a machinery 하면 안 되는 거죠. 두 번째는 복수형이 되면 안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중요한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복수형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단수 형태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유형인데요. 여러분, 저희가 텝스에서 파트 쓰리를 풀 때 문장이 굉장히 길고 복잡해 보여도 반드시 확인해야 될 대상이 있는데 바로 한 문장의 동사의 개수가 제대로 들어가 있는지입니다. 그럼 A 문장을 보시면요. 일단은 첫 번째로 동사가 나옵니다. 이상한, 좀 특이한 유행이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미국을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에까지는 좋은데 뒤에 동사가 또 있어요. was. 그러니까 한 문장에 동사가 두 개일 수가 없거든요. 한 문장에 동사가 두 개이려면 반드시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첫 번째, 접속사가 등장을 해서 두 개의 동사를 연결시켜줘야 되고요. 두 번째는 접속사가 등장을 하지 않을 거면 관계사가 등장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첫 번째 동사 앞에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을 집어넣고요. 뒤에 동사를 집어넣어서 that부터 was 앞에까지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구조가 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자, 주어가 되고요. 그 다음에 동사가 되고 그 다음에 that절 이하가 주어를 꾸미는 구조로 연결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이 패턴이 굉장히 많이 출제되는 패턴입니다. 잘 체크를 해주세요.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제 여러분 의문을 한 가지 가질 수 있습니다. 어떤 의문을 가질 수 있냐면 관계대명사 특히 that 생략이 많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생략을 했다고 보면 안 될까요? 그건 왜 안 되냐면 관계대명사 that은 생략이 많이 됩니다. 단 목적격일 때 생략이 됩니다. 주격입니다, 여러분. 동사 앞에 있기 때문에 동사 앞에 있는 주격 관계대명사예요. 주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할 수 없고요. 지금처럼 생략을 하면 틀린 문장이 됩니다. 꼭 조심하세요. 자, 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텝스에서 틀린 문장 찾기에서 많이 출제되는 게 이제 수일치입니다. 단복수의 수일치인데 그중에서 특히나 이 동명사 주어. 이런 동명사 주어는 뒤에 이렇게 복수명사가 나오긴 하지만 뒤에 복수명사가 몇 개가 나오든 상관없습니다. 주어가 동명사 주어이면 동사의 형태는 삼 인칭 단수 형태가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자, 삼 인칭 단수 형태란 주어 자리에 it이나 he가 있을 때의 동사 형태를 말합니다. 비동사로 치면 is나 was, have가 아닌 has, come이 아닌 comes, make가 아닌 makes가 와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주어가 spending, 동명사 주어이므로 동사는 have가 아니라 has가 돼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텝스에서 틀린 문장 찾기 파트를 이용해서 주어가 동명사로 보이면 수일치부터 찾는 연습을 꼭 해두셔야 됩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해서 Basic, Intermediate, Advanced까지 다양한 문제의 유형을 풀어봤습니다. 점점 여러분들이 난이도가 높아질수록 가장 중요하게 눈에 띄는 특징이 관용 표현과 문법 지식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특히 문법 지식은 똑같은 걸 내더라도 조금 더 디테일해지는 경향이 있고요. 관용 표현도 그 관용 표현을 모르고 갔을 때 그냥 풀 수 있는 문제가 레벨이 높아질수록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법 공부를 할 때는 항상 여러분들이 이미 출제된 내용을 바탕으로 출제된 문법과 표현들을 잘 정리해서 외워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저희가 텝스관리위원회 실전 기출문제 모든 레벨의 문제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